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사무엘하 6장 13절로 15절입니다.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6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여호와의 궤를 메어오니라 입니다. 웃사는 하나님의 궤를 수레에 싣고 오다가 흔들리는 궤를 손으로 잡아 죽임을 당했습니다. 웃사의 죽음으로 다윗은 분해하고 하나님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오는 것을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고 부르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는 사고와 죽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없다며 우리도 다윗처럼 분해하고 속상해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 없다고 분해하며 하나님의 궤를 집으로 모셔오기를 거절했던 다윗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었던 적은 없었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열심히 기도를 했는데 내 뜻대로 응답해주지 않으셨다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의심하고 원망한 적은 없었는지 반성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경험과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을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베데돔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여 하나님의 궤를 자신의 집으로 모셔와 그와 그의 가정이 하나님께 큰 복을 받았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베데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다윗은 오베데돔의 가정을 보며 회개하고 결국 기쁨으로 하나님의 궤를 다시 다윗성으로 옮겨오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궤는 이방 사람들이 했던 것처럼 수레에 싣고 오는 것이 아니라 어깨에 매도록 만들어진 것임을 하나님은 철저하게 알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벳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다윗은 하나님께 진심으로 뉘우치며 기쁨으로 하나님의 궤를 자신의 성으로 들여왔습니다. 그때 다윗은 베 에봇을 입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모든 것을 드리고자 하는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궤를 맨 사람들이 6걸음을 가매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렸고 얼마나 기뻤던지 온 이스라엘이 즐거이 환호하며 다윗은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너희가 그 위로하는 품에서 만족하겠고 그 영광의 풍성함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라. 하나님은 깊이 뉘우치며 통회하는 자들을 마치 어머니처럼 돌보시고 위로하시며 평강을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니. 내 머리로 이해할 수 없다며 하나님께 불평과 원망을 했다 할지라도 지금 하나님이 계시는 예루살렘으로 다시금 돌아와서 하나님을 마음속에 모셔드림으로 다시금 회복의 은혜를 체험하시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기뻐 춤추며 뛰어놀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의 뜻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고 하나님께 원망하며 거부했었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위로의 하나님께 다시금 돌아와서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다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는 예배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